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급 교재로 뉴토익 리스닝 22개 찍기 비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중급 19-2 13번으로 갑니다. 13번. Why don't we take a break? Or should we keep going? 자, or 앞에 나온 문장과 뒤에는 그냥 문장을 만들어서 해도 되죠. 쉴까요? 아니면 계속할까요?죠. 쉴까요? 계속할까요? or가 들어가면 yes, no가 들어가면은 답이 아니죠. 그리고 같은 단어가 나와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Why don't we는 뭐뭐 하는 것이 어때죠. 의문사가 나오니까 yes, no가 나와도 안 되고요. A. I don't think it's going well. 자, going, going. 잘 돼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죠. B. It didn't break at all. Break, break가 나와가지고 또 답이 아니죠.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고 그랬죠. A, B, C를 다 들었는데 답이 없는 것 같으면 C로 답을 적으면은 답일 확률이 높다고 또 말씀드렸습니다. C 보죠. I'm going to get a cup of coffee. 나는 가서 커피를 가져올 거야. 그리고 계속할 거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13번은 C. 14번으로 갑니다. Miss Kent won't come to the office this weekend. Won't는 will not의 준말이죠. 미스 켄트는 사무실에 오지 않을 거죠. 이번 주말에. 그죠? 그랬어요. 자, 미스 켄트, she죠. A 보죠. Some people have to work on weekends. Weekend가 나오고 weekend가 나와서 답이 아니고요. B. I will come in if I have to. 아, 해야 한다면은 나는 들어오겠어요. 뭐 미스 켄트에 대해서 물어봤지 당신한테 물어본 게 아니죠. 그래서 답이 아니고요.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She's out of country. Out of country는 해외에 있다는 소리죠. 그녀는 해외 출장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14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으로 갑니다. What's the extension for James Dillon in Human Resources? 자, extension이라는 표현은 내선 번호를 얘기하고요. 내선 번호가 뭐예요? 제임스 딜런의 내선 번호가 뭐예요? In Human Resources. 인사과에 있는, 인사과는 personnel이라고 그러기도 하죠. 미국에 있는이 아니죠. 그 토익에 나오는 부서 이름들은 이렇습니다. Marketing Department, 그건 Sales Department하고 똑같죠. Accounting Department, 그 다음에 Receptionist, 그 다음에 Mailroom. 근데 뭐 고치는 데 필요한 부서는 IT Department, 그리고 Maintenance Department 이런 정도만 나옵니다. 그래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어요. 제임스 딜런의 내선 번호가 어떻게 돼요? A, it's 247 정답이죠.
볼 것도 없어요. B 보죠. You can extend it. Extend, extension 답 아니고요. C 보죠. Let me check your resume. Human Resource 인사과라 그러니까 당신의 이력서를 resume라고 합니다. 이력서를 체크할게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16, 15번은 A, it's 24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6번으로 갑니다. 16번. Please feel free to contact me. 저한테 자유롭게 연락하세요. If you need help, if you need any assistance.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이 문장은 그 편지에 제일 밑에 마지막에 always 항상 쓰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외워두세요. 이걸 평서문이죠. 평서문은 주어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 시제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 명사구는 답이 아니라 그랬어요. A 보죠. Let me contact the front desk. Contact, contact이 나와서 답이 아니고요. 아, 자유롭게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Thank you, I'll do that. 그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B 괜찮죠? C 보죠. We have two assistant manager. Assistant, assistants. 그래서 답이 아니 되겠습니다. 17번으로 갑니다. 17번. How is the new management handling the current issues? 새 management는 어때요? 새 경영진은 어때요? 현재 문제들을, 현 문제들을 처리하는데, 그렇죠? 현재 문제들을 처리하는데 새 management는 어때요? How가 중요한 거죠. A. We can handle more than 100 people. 자, handling, handle 때문에 답이 아니고요. B로 가겠습니다. B. It's a new waste management program. Management, management 때문에 B는 아니죠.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고 그랬죠. They are doing pretty good job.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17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8번으로 갑니다. 18번. The seasonal promotion is next month, isn't it? 계절 프로모션이 다음 달이죠. 그죠? 그랬어요. 평서문입니다. 평서문 틀리기 쉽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A, yes. Yes 괜찮죠? It starts in 2 weeks. 2주 후에 시작돼요. 괜찮습니다. 답으로요. B 보죠. It's the best seasonal item. Seasonal, seasonal 답이 아니죠. 아니요. 시작 안 해요. I can't go next month. 다음 달에 갈 수 없어요. Next month, next month 답이 아니죠. 그래서 18번은 정답 yes, it starts in 2 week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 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